Catching 되나? Catching 되나?
네네네.
오케이. East 쪽에 애들 막 간다.
아래쪽 아래쪽에.
아래쪽? 어디?
어 여기 디마 한 명 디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오세요. 근데 이거 잡을 수 있나? 하고 엉덩이 west로 빼세요. 애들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옵차 받고, 옵차 받고, 옵차 받고, 옵차 받고, 옵차 받고, 옵차 받고.
음식도 음식 음식.
오케이. 우리 에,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west로, west로 천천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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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west로.
우리 웨 west 엉덩이로 west. 왕관증 봐 왕관증.
엔더블유로, 엔더블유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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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와. 우리 엔더블유로 우리 터, 터, 통과 볼게. 오, 사, 삼, 이, 일. 지금 choke 쪽에, choke 쪽에, choke 쪽에.
지금 저스티스 대박이야.
Choke 쪽에, choke 쪽에, choke 쪽에, choke 쪽에, choke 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박.
이제 빼. 다시 엔더블유 쭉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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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 쭉 빼.
엔더블유 초크 올라가 초크 올라가 초크 올라가 초크 올라가 초크 올라가 초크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Choke holding 해줘. 디펜스 choke holding 해줘. 디펜스 choke holding 해줘. 디펜스 choke holding 해줘. 근딜 들어가.
저스티스 십 초 저스티스 십 초.
근딜 들어가. 근딜 들어와. 에스로 와. 에스로 와. 에스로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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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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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근딜만 들어와. 근딜 탱커만 들어와. 근딜 탱커만 들어오고. 근딜 탱커만 들어와. 에스로 오, 사, 삼, 이, 일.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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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캄라
에스, 에스,
우리 우리
캄라 캄라.
카메라 쪽에, 카메라 쪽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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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지금 우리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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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나와, south로 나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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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choke 쪽에, choke 쪽에 조심해. Choke 쪽 조심해.
나오고 있어요.
Choke 왜, 못 나와. 오케이, 오케이.
초크 나 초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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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와 이제 나와 이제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쭉 나와, 쭉 나와. 나와서 S로 퍼져, 나와서 S로 퍼져, 나와서 S로 퍼져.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오세요, 쭉쭉 오세요, 쭉쭉 오세요. 오케이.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쫙쫙 퍼지면서 와. 쫙쫙 퍼지면서 와.
힐 좀
우리 엔이로 슬슬 날개, 날개 펼쳐, 날개 펼쳐, 싹싹 싹. 오케이. 엔이로 오, 사, 삼, 이, 일. 대박 clap이야, 이거. 엔이로, 엔이로 좀만 더. 아, 대박 clap 아니었네. 미안. 오케이, 오케이. 다시 우리 디펜스 할 준비하고, 디펜스 할 준비하고, S, 에스더블유 살짝 빼요. 에스더블유 살짝 빼고, 근딜은 계속 유지하고, 근딜은 계속 유지하고, 근딜은 계속 유지하고, S.
와 우리 없어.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슬슬 와. 애들 밀렸다. 진영 파괴됐다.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이세요, 그냥.
갱.
다 죽이세요.
개쩔었다 그냥.
나이스.
다 죽이면 애들.
상대 라이프 라이프가드 있네요.
네, 애들 계속 따라오나요?
네, 따라오네요.
어, 안 따라간다.
디마.
이마.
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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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마. 예, south east로 오세요. South east로 오세요. South east로.
캐치 캐치 가능 캐치 가능 캐치 가능.
어, south east. 오케이, catching해. South east 오, 사, 삼, 이, 일.
Nice, nice.
지금. South east로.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Nice. 디펜스. 바로 디펜스. 가, 바로 칼 디펜스. 바로 칼 디펜스. 레지 먹고, 레지 먹고. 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살짝 엔더블유 살짝 빼봐.
사르.
엔더블유 살짝 빼봐. 근딜은 들어가고, 근딜은 들어가고, 엔더블유 살짝 빼봐. 엔더블유 빼봐. 얘 가시 있다. 오케이. 가시 인지하고, 엔더블유 살짝 빼봐. 우리 잠깐만요. 이 에스로 와. 에스 밀고 와. 에스로 오, 사, 삼, 이, 일. 에스로. 에스.
캄라 캄라 캄라.
에스 대박. 오케이. 여기서 살짝 환기하면서 catching, catching, catching. 그냥 full catching, full catching. Full catching. Full catching 하세요.
Nice heal. 와우 길드 니값 잘하네.
나이스.
뉴비들 다 잡아.
여기.
쭉쭉 가세요.
내려 내려 내려갑니다.
쭉쭉 가세요.
위로.
애들 애들 쭉쭉 따라가봐.
아마.
쭉쭉 따라가봐. 쭉.
얘네 얘네 디마 중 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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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마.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오케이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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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back.
네, 디마했어요.
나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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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back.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나보고 디마 나보고 디마. 오케이.
옵차 옵차 막았어요. 옵차 막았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지금 일단은
나 E 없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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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디펜스 한번 때릴게. 디펜스 디펜스 여기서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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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south를 엉덩이로 두고 근딜 살짝 들어가.
저 저 이 있어요? 저 이 있어요?
근딜 들어가. 근딜 들어가.
저희 옵, 옵차해요.
디... 에, 옵차 하세요. 옵차 하세요. 근딜 들어가고 살짝 슬슬 와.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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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거 이 스킬 맞춰 돼요?
이제 들어온다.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주고 우리 counter engage. 오, 사, 삼, 이, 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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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쪽에 대박.
칼럼 봐, 칼럼 봐, 칼럼 봐봐. 칼럼, 칼럼, 칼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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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냥 쭉쭉 res 먹어서 밀어. Res 먹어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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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와, 그냥 와야 됐어. 그냥 큐더블유 그냥 무자비하게 밀어버렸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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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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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블유 빼. 엔더블유 살짝 빼.
엉덩이로 노스 엉덩이로.
엔더블유 살짝 빼. 엔더블유 빼. 엔더블유 빼. 근딜들 살짝 오고. 근딜 살짝 오고. 우리 에스이로 와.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 잠깐. 뭐야, 노스 쪽에도 좀 많은데? 애들 상 와이 됐잖아 이거.
노스 맵 노스 맵. 무시 무시.
주세요. 그냥 두 개? 그냥 다 catching해. 다 catching해. Catching. Catching catching. 쭉 catching해. Catching.
이거 디마된 거 보이시는 분 핑 좀 쫓아가.
빠져. 에스로 빠지고 S로 빠지고 S로 빠지고 S로 살짝 빠져.
원터.
S로 빠져.
어, 저걸 못 잡네.
근딜 들어가. 근딜 들어가고 근딜 들어가고 근딜 들어가고 근딜 들어가고 S로 살짝 빠져. S로 kiting. S로 kiting. S로 kiting. S로 kiting. S로 kiting.
한번 집중.
S로 kiting. 우리 S로 kiting. 살짝 와. 살짝 와. 살짝 다시 들어와. 안에 거 들어와. 엔더블유 와. 엔더블유 와. 엔더블유 오, 사, 삼, 이, 일. 엔더블유 엔더블유.
한번 칼럼 대박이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야, 아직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디펜스 끝까지 해줘. Heal up 해줘.
노스 쪽 노스 쪽.
오케이, locus 하고 계속 끝까지 봐줘. 끝까지 봐줘. 끝까지 봐줘. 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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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푸시하자 이거. 푸시하자 푸시하자 푸시하자.
어, 밀어 밀어.
배마 잡 배마 잡자 이거 배마 잡자.
이거 배마 터 배마 배마 보자. 배마 보자. 아, 그냥 그냥 다 catching해.
여기 샤콜라 핑에
핑에 다섯 마리 있어요.
예, 오케이. 아, 그냥 그냥 와.
다섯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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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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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마.
배마로?
예.
배마 오케이.
정말 한 개.
배마 갖고 거나?
아, 아니다 형 이거 차라리 배마 말고 그 육 점 삼 콜라 잡는 게 더 비쌀 수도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육 점 삼 컬러 어딘데?
저
핑 핑 핑 L L.
다른 거 다 벌리고 저거 퍼, 퍼만 잡아주세요. 저거 어, 저기 저, 저 저스티스. 다 버려 다 버려.
오케이, 우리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얘 턴 들어온다. 턴 들어온다. 마지막 턴 들어온다. 마지막 턴 들어온다. 마지막 턴 들어온다. 마지막 턴 들어온다. 마지막
나이스.
마지막 턴 들어온다. 마지막 턴 들어온다.
뭐야? 이 아이디 뭐야? 어 씨.
죽여 죽여.
나이스 나이스.
배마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배마 배마 이거 가능한가? 배마 배마 노려봐요.
어 될 거 같아.
배마 노려봐요.
얘, 얘, 얘 저거야.
배마 노려봐. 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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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돼. 배마 한 번만 한 번만 스냐 차지.
얘 광, 광보 신발, 광보 신발.
배마 지금 나 그거 했어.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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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긁어.
라코 라코 라코.
라코 준비, 라코 준비.
준비.
근데 얘 되게 느린데? 왜 이렇게 느려 얘?
라커 준비. 라커 준비. 배마 죽여. 배마 배마 나왔어?
나이스.
배마 어떻게 골드 배마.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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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일단 이거 잡아봐, 이거 잡아봐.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피해, 피해, 산티 해봐, 산티.
오케이 오케이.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에스더블유로 에스더블유로 와.
침착 침착.
에스더블유 와. 이에스더블유 와.
지금 많아 많아 다들.
오케이.
와요? 와요?
에스더블유로 와. 에스더블유 와. 에스더블유 와. 에스더블유 와. 에스더블유 애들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막고 있어요, 제가 한번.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우리 north ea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칼라 칼라 늦었다. 칼라 늦었다.
괜찮아 괜찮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좋은데, 좋은데?
이거 heal up하고 heal up하고 heal up하고 힐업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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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아, mana가 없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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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쭉 와. 대기 대기 대기. 쟤네가 먼저 cool 돌아. 쟤네가 먼저 cool 돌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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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직
산티 하면서 걸어와,
살려줘.
천천히 천천히 오면서
산티 하면서 걸어와.
힐 좀 해줘. 힐 좀 해줘, 제발.
천천히 오면서.
너무 깊었어요.
대기 대기 대기. 너무 깊게 가가지고 애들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들어온다. 우리 카운터 engage.
맞아, 그러면.
오, 사, 삼, 이, 일. 지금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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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gage.
진짜 저스틴 대박인데? 제발.
제발 제발 나 암라 hero. 오케이 오케이. 좀 늦었다. 까비 까비 까비.
이거 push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애들 다, 개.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할게. 쭉 와 쭉 와 쭉 와
저스티스 일 좀 줘. 저스티스 일 좀 줘.
얘네 다 빠지는 중.
쭉 와 쭉쭉 와. 아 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근데 영지까지 너무 가지 말고.
영지야, 영지야.
대기 대기 대기. 얘네들 choke에 빠졌다. Choke에 빠졌다. 우리 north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근데 비벼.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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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노스 대박 노스 대박.
저스티스, 저스티스 대박이야, 저스티스. 제발 대박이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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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까장 까장 준비하고 까장 준비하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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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쭉쭉 와 쭉쭉 와. North로 쭉쭉 와. North로 쭉쭉 와. north로 쭉쭉 와.
칼라 십 초.
와요 비벼요.
쭉쭉 와 쭉쭉 와.
근들들 비벼.
비벼. 근데 계속 비비면서 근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근들들 비벼요.
우리 마지막 engage 할게. 오, 사, 삼, 이, 일. 영지 입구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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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지 입구 쪽.
아이고.
계속 아직 holding하고 있어. Holding하고 있어. 딸피 딸피 컷해. 딸피 다 컷해. 딸피 다 컷해. 영지 너무 깊숙하게 들어가지 말고 애들 들어온다.
영지에서, 영지에서 나이트 한번 쓰고 있어요.
아, 아, 너무 깊숙하게 들어가지 마. 깊숙하게 들어가지 마. 이거 시체 looting하고 시체 looting하고.
아 만화 없어 만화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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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 저거 붙었어.
여기까지 여기까지.